있어?
저녁 약속.
응?
저녁.
와,
잠깐만.
것을 환영합니다. 전투 애쉬.
아, 이건 또.
애쉬 존나 못하는데, 나? 양심 있게 나올 줄 알았어.
어?
나올 줄 알았어.
뭐가?
아니, 아니.
아, 솔저?
늦었다.
아, 봐주지 말고 해줘.
아, 저 진지하게 하는 거야, 근데.
<laughs> 이걸 왜 이렇게 못해. 어, 야, 너 스킨 깐지다. 뭐냐?
안녕하세요.
아, 나 진짜 진지하게 한 거야.
와, 뭐야? 야, 잘하는데?
근데 형, 근데 오래 아냐?
어?
내가 왜 이렇게 오래 알지, 형?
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 오래 날아. 아, 야타.
와, 뭐야?
오, 나이스.
뭐 언제 저까지 왔어?
샥 하고 돌았지.
응? 안 보일 수가 있나?
그럼 안 보일 수가 있지. 야타 은신술 생긴 거 몰라? 아, 씨발! 아, 계산 잘못했다.
아, 겐지 씨발 지겠다.
아니야, 나 겐지 진짜 하나도 안 했어, 이때까지. 한 달? 한 달 동안 안 했어.
아, 그래도 겐지 짬밥인 새끼랑 씨.
아니지, 형도 많이 했잖아.
겐지? 겐지 개 못해.
어. 나 스킬 구성만 알고 있는 초짜라 생각하면 돼.
어우 씨 뭐야? 아니 씨발 무슨 뭐야, 헤드 두 방 박힌 거 뭐야?
바로 발소리 듣고 쐈지.
아, 아이 엄마 없는 애묵 씨발. 아니 흑인이면 밭이나 갈고 갈아야지.
와, 진짜 선 넘는 말 하네.
이런 거 논란 터져가지고 나도 좀 씨발 조회수 좀 빨아보자.
어, 나 이상한 데 깔았어, 이상한 데 깔았어. 아, 몰라, 이거 스킬 몰라.
아니 근데 내가 왜 져 씨발.
형이 왜 지냐?
<laughs> 나 이거 바티스트 안 해봐가지고 잘 못해.
나도, 나 이상한 데 던졌다.
<laughs> 그러니까 이걸 지네 내가. 아무리 내가 못한다 하지만 방금 좀 손 넘었지.
아, 트레는 진짜 지겠다. 아, 트레 진짜 개 떨리는데?
오야 뭐야.
필요 없음? 아, 씨.
어때?
아, 나 진짜, 에임 진짜 병신이다, 진짜. <laughs>
아, 저 크래시 아 졌다 씨발.
아, 저 그래? 저 그래, 왜 저?
아, 저걸 개 못해.
그냥 뽀록이야, 정크랫은. 정크랫은 지뢰만 잘 던져도.
어, 와 씨발.
와, 씨발.
어.
<laughs> 둘 다 잘했다, 이거.
아 팔아?
아, 파라가 존나 힘든데, 나 진짜. 와.
어!
지렸다, 이건.
아, 좋다. 잘하는데? 이걸 역전해버리네.
에, 에.
이야, 팟찌까지 완벽하게. 이건 유튜브 안 올려야겠다.
<laughs> 아, 녹화하고 있었어?
<laughs> 어, 녹화하고 있었지, 당연히.
뭐야, 안 나와, 씨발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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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나와, 씨발.
아, 근데 에임전 다 졌어.
아우, 씨발.
애쉬, 솔저, 젠야타.
아, 솔직히 호그에서 이겼으면 내가 이긴 건데, 아, 호그에서 계산 잘못해가지고, 아.